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살아가는 기쁨, 필살기 채널의 최선생입니다. 최근 로얄가든 골프코스의 임차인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너무 오랜 시간 문을 닫고 있는 로얄가든인데 하루빨리 정상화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새로운 임차인께서 코스를 재정비하기 시작하셨더군요. 그중 제일 먼저 시작한 일이 카트길을 다시 까는 작업인 것 같습니다. 공사 차량의 이동이나 원활한 자재 공급을 위해서도 필요한 일이겠죠. 그 카트길 공사가 제 집 앞까지 이르렀습니다. 집 앞이 소란스러우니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게 되었고요. 그러던 중 이 나라 사람들이 전형적인 패턴이 하나 발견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장면 속에서 뭔가 부자연스럽고 이상한 점을 찾으실 수 있을까요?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저기 하얀 모자와 빨간 바지를 입은 친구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하얀색 민소매 상의를 입은 친구가 보조를 해주고 있고요. 나머지는 전부 그늘에서 쉽니다. 물론 역할 분담이 되어 있었겠죠. 저 하얀 모자가 미장을 담당하는 작업자일 테고 나머지는 콘크리트를 믹스하는 작업을 하기로 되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 하얀 모자가 미장을 다 마칠 때까지 나머지 인부들은 정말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미리 콘크리트를 믹스해 놓는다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텐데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죠. 하얀 모자의 미장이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서야 믹서를 돌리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믹서 한번 돌려서 뿌려주고 나면 또 전부 그늘에 가서 쉽니다. 그러니 일은 더디게 진행되고 콘크리트가 마르는 시간의 차이가 발생할 테니 나중에 균열이 갈 수도 있겠죠. 물론 저는 전문가가 아니니 잘 모르고 하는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총 10명의 인부가 일을 하러 와서는 저 2명을 제외하고는 제대로 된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두 번 콘크리트를 믹스하더니 전부 어디론가 사라져서 보이지도 않습니다. 물론 오래전 영상에서 필리핀 노동자의 현실을 옹호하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자기가 맡은 일들은 마무리해줘야죠. 하지만 하얀 모자는 홀로 일을 마무리하기 위해 땡볕 아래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 분들이 필리핀 노동자들의 임금이 싸다는 점을 필리핀의 장점으로 꼽으십니다. 하지만 이런 비효율성과 작업 능력을 보여준다면 과연 임금이 싸다고 할 수 있을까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에서 한 사람이 할 일을 여기서는 최소한 3, 4명이 달라붙어야 겨우 해냅니다. 그러니 무조건 싸다고 할 수도 없죠. 그리고 현재의 앙헬레스는 제대로 된 일꾼들을 구할 수가 없어서 임금이 과거의 거의 2배가 되었습니다.
이제 겨우 4시인데 모든 일꾼들이 집에 갈 준비를 합니다. 하얀 모자는 여전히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죠. 이러다 보니 오늘 아침 8시부터 와있던 친구들이 하루 종일 한 일이라곤 10여 미터의 구간을 포장했을 뿐입니다. 노동 효율성은 극악하죠. 하지만 이 나라가 그래도 돌아가는 이유도 찾으셨을 겁니다. 남들은 모두 놀고 있더라도 끝까지 자기 일을 해내는 사람들이 그래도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저런 친구가 필리핀 사회의 희망이죠. 제발 저 하얀 모자를 쓴 친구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물론 대접도 받고요. 최선생이었습니다.